안녕하십니까. 고대주술연구소장 워록입니다. 주술은 종합예술입니다. 인류의 지식과 지혜를 신의 섭리에 결합하여 특정 목적을 위해 행하는 깨달은 자의 주술의식이죠. 그것은 때로는 노래, 음악, 행위, 공, 주문 등과 결합하여 종합적인 의식이 되어 주술을 완성합니다. 잡신과 악기를 섬기는 무당과 달리 주술사는 마치 과학자와도 같고 수학자와도 같으며 종교인이면서도 건축학자이고 문학을 쓰고 시나리오 작가와도 다를 바 없지요. 하지만 주술의 영역은 무궁무진하며 밤의 정령과 귀신들이 깨어날 때 같이 깨어나는 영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저주를 걸고 축복을 하며 풍요의 노래를, 죽음의 노래를, 승천의 의식, 재결합과 영혼의 고리를 묶는 죽은 자를 부르고 죽은 자를 잠재우며 퇴마를 하고 강령을 하며 이 모든 주술을 신의 섭리 안에서 삼라만상의 이치에 따라 주술을 행합니다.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느리게 그 결과가 어떻게, 언제, 어떤 식으로 다가올지는 장담하기 어려우나 분명한 것은 주술의식을 행하고 주술이 살아 숨쉬며 땅을 파고 신발을 연결하고 무덤에서, 폐가에서, 공동묘지에서, 호숫가에서, 바닷가에, 산속에서 수많은 다양한 장소에서 신목 아래에 무릎을 꿇고 주술의식을 행합니다. 이미 죽은 자이나 살아 숨쉬고 있고 연간이 있으나 보지 못하며 연간이 없으나 볼 수 있으며 모든 것을 알고 모르는 척 살며 모르다가도 알게 되는 이상하면서도 신기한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악마와 친하고 천사와도 친하며 신의 사랑을 받으며 신을 사랑하며 살아가며 죽음을 기다리고 죽음 너머의 시간을 준비하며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제삼의 눈으로 이상한 세상을 훔쳐보지만 탐하지 않고 욕심내지 않습니다. 물 한 방울에서 신의 사랑을 느끼고 푸른 하늘과 구름을 보며 신의 축복을 느낍니다. 때로는 죽임이 되고 때로는 생명이 되며 때로는 어둠이 되고 때로는 빛이 됩니다. 주술사는 그런 존재입니다. 일상생활을 하지만 다른 삶을 살고 평범하지만 이상한 삶을 살고 대중 속에 있지만 대중 밖에 있습니다. 주술은 아름다우며 이 모든 지혜는 창조신의 지혜의 일부이기에 오만하지 않고 자만하지 않으며 멸시하지 않고 중독되지 않는 균형 위에 존재하는 것이 주술의 영역입니다.